자, 10번째 볼게요. 정부 업무 대행단체가 공급하는 재화 또는 용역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부가 대행을 시킨 거야. 자, 이제 고문으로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 세무 고문하는 데가 서울시 산업인력, 서울시설공단이라고 있어요. 들어봤죠? 무슨 남살 터널 통행료, 월드컵 경기장 운영 뭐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정부 대행 단체예요. 이런 애들이 하는 건 정부가 공급하는 거랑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면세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 공증이라고 들어봤어요? 공증. 그러니까 이 서류가 진짜다라고 하는 거 국가가 확인해 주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거기 두 번째 줄에 보면 집행관의 사무, 공증인의 사무 이런 것도요 다 면세해 줘요. 면세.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정부가 공급하는 것도 다 마찬가지인데 거기 소매, 음식, 숙박업 있죠. 그러니까 정부 서울시설관리공단도 부동산이 되게 많거든요. 부동산 대행해 주는 거야. 그러면 부동산 임대 대행해 주잖아요. 이거는 원래 정부가 하던 민간이 하던 동일하게 10%를 부과해야 되죠. 그러지 않으면 경쟁력이 차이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거기 소매업부터 끝까지 보면 그게 면세 대상에서 제외하는 거예요. 뭐 테마파크 운영해 주는 거 있죠? 이런 거 대행해 주는 거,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